정명석 목사님의 사건 초기부터 심층 취재 보도한 황성익 명예기자의 대국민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부터 기독교 복음선교회 정명석 목사의 성추행 의혹 관련하여 첫째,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고소인 M양의 실체와 둘째, 허위 공문서 작성으로 의심되는 수사조서, 셋째, 불공정한 재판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소인의 실체. 본 사건의 고소인 M양은 선교에 입문하기 전부터 가정생활에서의 문제와 대인관계에 있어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리하여 고소인의 부모도 정명석 목사님에게 특별히 부탁을 하였고 교인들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두 그를 대해 주었습니다. 2020년 1월 고소인 M양이 혼자 운전을 하고 귀가를 하던 중 교통사고로 인하여 정신을 잃게 된 사연이 있었습니다. 사고로 연락이 되지 않고 평소 귀가 시간이 지났음에도 오지 않는 것을 보고받은 정명석 목사는 사고를 직감하고 급히 회원들에게 찾아보라는 지시를 내려 생명을 잃을 수 있는 큰 위기에서 구해준 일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호의에도 불구하고 고소인 M양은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종교적 세뇌를 당하여 항거불능 상태에서 17번의 성피해를 입었다고 거짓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의 권유로 휴대폰을 사용하여 의도적으로 피해 현장을 녹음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항거불능 상태에서 의도적으로 피해를 당하면서 녹음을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기간인 2000년 2월부터 2000년 3월까지 본인이 작성한 일기장에는 정명석 목사를 성적인 대상으로 생각하여 매일 껴안고 입맞추며 사는 것이 아니라서 실망스럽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이 일기장은 역사적 사실로 남기기 위하여 기록하였다고 법정에서 인정하였던 바, 이것이야말로 성피해를 입었다는 논리 자체가 성립될 수 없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둘째, 조작수사 의혹. 충남경찰청 소속 수사관 조경희는 고소인의 계정으로 클라우드에 직접 접속하여 녹음 파일이 있음을 확인하였다고 수사조서를 작성하였습니다. 그러나 재판 과정에서는 수사조서와 달리 그렇게 확인한 사실이 없다고 진술을 번복하였습니다. 이는 경찰 공무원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허위 공문서 작성에 해당하는 명백한 범법 행위를 한 것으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 유력한 증거라 할 수 있는 음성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휴대폰을 팔아버렸다고 주장하는 상황에서 원본으로 간주할 수 있는 클라우드 녹취 파일을 내려받는 법정 시연을 앞두고 고소인 M양의 변호인과 수사관은 전문 장비가 구비된 경찰서도 법원도 아닌 모텔에서 함께 시연을 준비하던 중 실수로 삭제가 되었다고 진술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클라우드 파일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세 번의 클릭 과정이 필요하고 설령 삭제가 되더라도 한 달 안에 휴지통에서 언제든지 복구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용자의 실수로 중요한 자료가 삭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으로 검사가 주장하는 대로 실수로 지어졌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정명석 목사를 성범죄자로 몰아가기 위한 거짓 프레임 수사이고 조작 수사 의혹의 단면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 영상 조작 의혹. 김 교수의 제보로 만들어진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는 왜곡 보도로 법원에서 하위 권고 결정과 이를 어겨 손해배상 판결을 받은 SBS 방송 내용을 재편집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대역 배우를 성피해자로 둔갑시킨 허위 자막 표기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고소인 M양이 피해 현장을 녹음했다는 녹취 파일은 이미 국과수 검사 결과 편집한 흔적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결국 나는 신이다는 영상은 악마의 편집으로 제작된 페이크성 다큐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수사관이 작성한 수사조서는 명백한 허위 공문서 작성으로 조작 수사가 상당히 의심되며 유일한 증거로 제출된 사본 녹취 파일은 이미 증거 능력으로서 상실하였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과 증거 재판주의 원칙에 따라 재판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헌법상에 보장된 기본 원칙임에도 불구하고 정명석 목사의 재판을 맡은 재판부는 잇따른 예단 발언으로 불공정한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복음 선교회 재판부에게 더 이상 고소인들의 근거 없는 일방적인 주장과 악의적인 편파 보도로 치우친 여론재판, 불공정한 재판을 멈추고 명확한 증거에 의하여 공명정대하게 재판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